아, 근데 템템이가 뭐하고 있지? 방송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러 갔나?
자러 갔으면 해산, 그녀가 없는 파티. 해산.
좋아, 보기 좋아.
그 세 글자 그 친구는 안 오지? 그러면 그 키읔으로 시작하는 친구 안 오지?
그
그거.
아, 레트님한테 물어봤는데 대답이 없으시네.
걔는 없으면 돼. 아, 됐어, 됐어, 됐어. 그걸로 됐어. 더 물어보지 마. 어, 더 물어보지 마.
웬만하면 브론즈 배치 한다며 이전 시즌에 안 해두면.
다주님 내일 케이 분스 한국어 능력이 딱 나오기를
그 버그래 오피스
맞아.
유후.
떴음.
어, 브론즈라던데?
그래, 그거 그거 일리가 없다니까.
그 브론즈를 뚫고 나는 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그 그게
그니까
누나 그러면
이제 야,
다주는
나
그러니까 아니
뭐냐?
다이아였나?
야 휴먼
다주 누나 저러다가 진짜 개같이 강등당했으면 좋겠다 진짜로.
어, 내답은. 응, 내답은. 부부, 부부, 부부.
오버워치 재미없어.
템템 누나는 버그 맞아?
브론즈 받으니까
브론즈 오면 버그지!
버그 떴나?
너
어떻게
아 그런가?
어디였는데?
내가 브론즈 오야?
어디였는데?
아무리 그래도 브론즈 상위 아니면 실버는
<laughs>
아,
떠야지. 아,
이랬는데 템템이 나중에 승급했는데 딱 한 단계 올라가면 진짜
아 진짜 거짓말.
그거
진짜 오버워치
아니
그거 약간
삭제할지도.
아니 올라간 것도 아니야.
현세 아니야?
그냥 제자리 걸음.
진짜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내가 했어.
나도 하고 싶다.
나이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내가 할게
<laughs> 진짜 어우 시끄러워.
너 아닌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내가 할게.
언제 하는데 언제 하는데?
어 못했어.
어, 이거, 아, 이거.
아 밀려서 밀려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이거 왜
아 씨발. 아
아니, 근데 이거 화살 맞았어.
아, 잠깐만, 여기부터 다시 하는 거야?
어? 음, 음,
음, 음.
안 해.
마지막에 근데 스트라이커가 울룡각 쓰면서 막 처절하게 가던데.
음.
진짜 개 뛰어갔는데 거의 뭐 괴짜 가족 마냥 진짜 존나 뛰어갔는데.
다주님 힘들면 부르세요.
아, 레테님 왜 지금 오셨어요? 저희 하부 같이 가자고 얘기했는데.
부르지 마, 부르지 마.
근데 쟤 부르면 버스 아니긴 해.
아,
못 낄 것 같아.
어, 다시 자러 가. 어, 코레트.
어.
일찍 자야지.
잘 시간 아니야, 레트?
세나가 어린이시네.
걱정돼, 걱정돼.
음.
다음엔 도와드릴게요.
다음에 도와주신다고요? 네?
뭘? 뭘?
아, 다음에도 참여 안 해주신다고? 아, 그 도움?
어.
아.
어, 최고인데?
레트님이 사람이 좋으셔.
삼식 너 레트님한테
요즘 세상에 보기 드문 청년일세.
<laughs>
친하냐고 뭐라 했잖아, 너.
다주님 그래서 일약한 영상 보고 와요 말아요.
대충 보세요. 보라에도 열심히 안 보실 거잖아요.
켜놓고 밥 먹으면서 볼 것 같은데?
그래도 그 이제 봤다고. 어.
이걸 왜 보라고 한 거지? 쩝쩝쩝 이러면서.
음.
다들 약간 코 혐의 끝까지 차올라 있는 사람들이.
아니, 왜, 그니까.
<laughs> 저 그리고 이제 상자 안 먹어도 됨.
어, 왜? 다, 다 나왔어?
오.
나 오늘 더보기 하면 다 해.
그래도 경매해. 에스더 가야지.
어?
아, 나 이거 더보기 왜 했지?
<laughs> 아니, 다주가 내 인생 책임져 줄 건가 보네.
<laughs> 어.
아니 왜?
로맨틱한데?
혹시 로생에서만 책임져도 되니? 아니면 엔도가 가자.
근데 템템버린.
아 예전에 엔, 근데 엔도가 간다 했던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근데 육 강 가서 뭐해, 서포터.
근데?
팔 강 가야지, 갈 거면.
아니 육 강
아, 아,
어?
스킬이라도 달면 좋잖아.
아, 오빠 왜?
아니, 별 도움도 안 돼.
어?
아니, 다주 쓸모 없다는데? 도움이 안 된다는데?
에이, 뭔 소리야.
야, 그걸 왜 강조해?
근데 진짜 서폿으로 올리는 거 대단한 결심이다.
그니까.
나도 가끔 후회해.
어?
만약 과거로 시간을
왜?
어, 안 가, 안 가, 안 가, 절대 안 가.
돌린다면 갈 것이다 안 갈 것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보는 거.
어, 정답.
와, 이걸 알아?
<laughs> 보는 거.
와!
컸네, 다 컸네.
어,
와, 이걸?
레전드.
안 보는 거, 안 보는 거.
날아가면서 말하기 good.
보는 거, 보는 거.
<laughs> 날아가면서 희생의 브리핑.
날아, 날아가면서 말하는 거야?
그걸 봤네. 응.
에이, 영줄 난나 없어도 되지.
아, 파랑 파랑.
어, 뭐야?
어?
뭐야, 누가, 뭐야, 잠깐만.
어, 뭐야, 내가 누가 내 거 부쉈어, 뭐야?
아니,
왜 별이
뭐야, 뭐야?
아,
없어?
아니, 저.
야, 잠깐, 설마 박대기 궁수?
아니, 아, 아닌데, 이거는?
아, 설마 기상이 궁 깔았어?
얘네 물 내려.
하, 미친.
<laughs>
어, 이거 좀 새롭네, 이거는.
아, 잠깐.
어, 이건 좀 확실히 새롭네.
어, 하지만 빨랐죠? 하지만 빨랐죠?
팀장님 별딜 잘하시네요.
어.
와, 별 개빡딜.
와, 진짜. 아, 템템 환승연애 봐?
아!
나는 솔로 안 봐? 나는 솔로?
그건 안 봤어. 재밌어? 그거?
아, 야, 나는 솔로 꼭 봐. 진짜 개재밌어.
못 때리긴 했.
돌싱 특집이어서.
나도 봐야겠다. 나도 봐야겠다.
아, 오빠도?
나 지금 약간 적긴 것 같아, 지금 딱.
어, 어.
어.
나중에 그 동숙 오빠랑 같이 나는 솔로 나가. 돌리, 돌리 오빠도.
어? 자산가로 나가, 자산가로?
어, 어, 어. 의문의 자산가.
인플, 인플루언서, 인플, 인플루언서.
사산가.
어, 인플루언서로.
인플루언서.
그... 아니, 명훈이 기상이 키워? 안 돼!
진짜로?
어?
나 품백짜리 사준다 했는데, 씨발, 나.
나 팔찌 해준다 했는데, 씨.
나 백만 골 준다 했는데.
이거 이거 팔찌 개수 제한, 개수 제한.
어, 진짜 갖고 있네. 미친 새끼, 이거.
아, 미친놈인데?
잠깐만. <laughs>
아, 깎고 있다고?
이런 말해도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구출돌 평생 못 깎았으면 좋겠다.
블레이드가 재미없대요.
명훈이가 블레가 재미가 없대.
아니, 쟤는 왜 이렇게 실증을 자주 내?
아니, 지원해주는 우리 생각은 안 해? 그냥 지원해주니까 캐릭터 이거저거 다 바꾸는 거야?
그래.
나는 그렇게 생각해. 명훈이가 일육일오는 찍어야지 지원 금액을 줘야 되지 않나.
인정, 인정.
같이 하드 일리아칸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수준이 돼야 지원을
그치. 아, 근데 돌리 오빠
그럼
해주지.
진짜 똑똑해.
어?
오빠 진짜
맞는 말 한
그래, 이게 맞아.
지니어스.
거야.
그게 맞지.
그게
당연한
맞는 말 한 거야.
맞지.
거지.
아니, 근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가스 주입한 사람 누구야? 포쇼 오빠잖아.
포셔가 책임져? 그러면은 포셔가, 어?
인시 안 했다고. 나는 삼식이 꺼지라고
아.
별, 별, 별.
했다고.
나 지금 여기 아직 같이 하고 있는데. 나 없을 때 그런 얘기 하지 마.
아니, 템템님 에스더 하실 생각 없으세요?
그래, 삼십, 어.
기운 한 다섯 개 드릴 수 있는데.
어?
어? 다섯 개?
어, 템, 야, 템템, 템템아.
진짜.
잠깐만. 기운
템템아 먹자.
아니,
다섯 개.
아,
아니, 포셔 형.
야, 아니, 나 너 말 듣고 개막좀.
나 에스더 팔 강 가게 좀.
내가 마,
야, 너는, 너는 군대 나가.
어?
내가 말했잖아.
아.
포쇼 오빠 삼식이
어.
드디어 가면을 벗기 시작하는 로사탄이다.
연막이라니까. 음. <laughs>
진짜 상처받은 것 같네.
아, 진짜 상처받았다. 나만 진심이었지.
삼식아 장난이야.
아, 상처할 거 진짜 못한다.
나 아홉 따라갈게.
아! 삼식아, 그딱이인 이유가 있다.
백칠십만 골짜리도 있.
그러게, 난 브론즈가 어울린다.
어, 어, 너, 너 브론즈가 올라.
나 같은 브론즈가 딱이야.
<laughs>
나 근데 여기까지 처음 와봐. 이제 몰라.
내가 뜨면은 색깔을 말해줄게.
어?
우선 그걸 바, 같이 보는 연습부터 하자.
왜 살아있지? 응.
아닌데?
오, 맞아.
빨강이지.
아니었어.
보인다, 다주야.
오.
보인다!
어.
두 번, 한 번 더 나와?
어, 마지막. 안 돼, 안 돼, 거치면 안 돼!
한 번 더 나와.
안 돼! 아니었어!
밀었어,
아,
한 번 더.
밀었어.
구슬 먹고, 구슬 먹고.
괜찮, 괜찮. 이거 템템이가 부셔보자.
마법진이 뭐야? 어? 뭘?
오케이.
뭐라고?
어?
나중에 그, 그 구슬 먹고서는 그 가운데 애 때리면 돼.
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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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 먹어, 구슬 먹어.
저거 조금, 조금 자그마한 옴뇸뇸. 어, 그리고 때려.
했어, 했어.
딜해, 딜해.
공격, 공격, 공격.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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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딜! 아니, 아부 말고!
아니, 아니, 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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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
아부 말고!
아이씨.
아브렐슈드는 이미 죽은 애고요.
분노의 버스했어, 분노의.
뭐 때려야 되는지 정확히 말 안
아,
그, 어, 아이,
해줬잖아.
구슬을 다.
아, 이건 내 잘못이다. 어, 미안해. 어, 어, 어.
아브렐슈드 살짝 당황했을 듯? 어, 갑자기 나를 왜 이러면서.
와,
성클 성클.
야, 소클!
오,
와.
인증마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주 인증마크 드디어.
<laughs> 찐입니다.
정말 갖고 싶었어요.
어, 찐입니다.
수구리.
어, 많이 듣던 그거네.
돌리 형이 이백만 원을 받았다고요?
돌리 형이 이백을 받았어?
아, 그거 명훈이 주라고?
와.
명훈 씨랑.
아.
신나게 춤추고 있었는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이게 그대로다.
어.
어, 그러니까 명훈이 주라고.
아니 이게
명훈이 거.
어?
명훈이 방 이백이라고? 아, 내가 준 거야? 아, 그래?
어.
돌리 형 회장님이 저기 그거야?
아, 내가 내가 그거야? 자, 일단
노돌리의 삶은 뭘까? 아니 왜
나요?
그니까.
아니
채팅창에서 갑자기 사과해 얘들아. 괜찮아. 어, 사과하지 마.
다주야, 미안해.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 내 채팅창은 미안해가 아니라 꺼져라는 거야.
<laughs>
혹시 안 쓰시고.
속보 다주 백만 원 받은? 이게 무슨 시원하게 쏘 그냥
다주?
부담, 부담되시나 보네.
사라지죠 막.
누구 주문 외우는데? 다주기도는 뭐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명훈이가 가져오래요.
보시야, 그 우리 우리 말고.
명훈이가 가져오라 했다고요?
어.
아이, 개 열받네.